네, 안녕하십니까. 개미증권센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조금 피곤해서 그런지 목소리가 음, <clears throat> 좋지 않아가지고 조금 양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물 한 모금 먹고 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좀 진행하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뭐 간단히 시황 큰 흐름 한번 짚어드리고, 그리고 또 종목 하나, 어, 간단한 종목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장이, 어, 어려웠을 겁니다 아마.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로서, 어, 그 결국 지금 가장 그 화두는 뭐 뻔하죠. 지금 남북 경협주들, 어, 그 대북주들이 어떻게 흘러갈까? 그 트럼프 vs 그 김정은, 아, 김정은이랑 트럼프와의 대결, 그게 어떻게 좀 진행될지가, 어, 지금 가장 큰 화두고요. 아, 사실 예측은 좀 힘듭니다. 예측은 좀 힘들고, 근데 제가 저번에 강의했던 거, 어, 저번에 강의했던 걸 보시면, 잠시만요. 음,
뭐 예루살렘이라
예, 뭐 이거 저번에 제가 북미 정상회담 트럼프 해가지고,
김적으로.
어, 해가지고 지금 마무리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혹시? 전에 강의 이거를 꼭 들어보셔야 돼요. 이거를 꼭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그래요. 예. 주식이라는 것은 사람의 행동과 자금의 흐름입니다. 실적도 아니고 모멘텀도 아니고 재료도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결국 사람의 행동이랑 자금의 흐름, 음, 이 받쳐지기 때문에 수급이라는 것이 생기고 어떤 그 이평선이라는 것이 생기고 의미가 있고, 어, 재료들이 생기고 모멘텀이 빛을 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 지금, 어, 아주 그냥 여기서 지금 가장 중심적인 인물 <clears throat> 트럼프와 김정은과의 그 어떤 그 구도, 결론은 같다. 정권 연장과 체제 보장이 얘네의 목표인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노벨 평화상까지 좀 볼 수가 있고요. 어, 뭐 김정은 같은 경우에는 정권 연장은 어렵지는 않겠지만은 체제 보장, 어, 여러 가지로 외교 같은 것들이 진행됐을 때, 어, 북한이 나라로서 좀 인정을 받을 수도 있고, 현재 본인이 가지고 있는 핵이라든지 이걸 핵을 포기하게 됐을 때 얻는 권리, 어, 이게 꼭 어, 어떤 세계 흐름과 일치하지 않더라도 존중받으면서 진행하고 싶은 것이 결국 김정은의 목표일 것입니다. 이거를 부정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러니까 상식선으로 풀어드리는 겁니다. 상식선으로도 풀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근데 이 논지는 뭐냐? 북미 정상회담 날짜 유월 십이일이죠. 지방선거는 유월 십삼일입니다. 뭐 서울시장 선거부터 각 지역구 단체들, 어, 지방선거 지에 <clears throat> 그 진행되죠. 진행되는데 뭐 북미회담이라는 어, 뭐 어쨌든 뭐 미북회담이라고도 부르고, 어, 미북회담이 유월 십이일 날짜를 정한 것, 장소를 정한 거는 트럼프. 그리고 외교에서 아주 법칙이죠. 어, 날, 장소 정한 사람은 어, 그러니까 날짜 권한은 또 넘겨주는 거. 그래서 날짜는 정한 게 김정은이 유월 십이일 날 적었어요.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돈 벌 거예요. 주식, 뭐 정치 이런 얘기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뭐 하더라도 중립적인 선에서 얘기할 뿐이지 그냥 돈만 벌면 돼요, 우리는. 자, 그럼 유월 십삼일 날 지방선거, 어, 이기면 대선도 직행합니다. 마찬가지로 어, 올해 말에 또 미국도 지방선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도 이번에 아주 극적인 드라마틱한, 드라마틱한 드라마를 좀 연출해야, 극적인 드라마를 연출해야, 아, 마지막에 합의 도장으로 꽝꽝, 마지막에 미북 정상회담에서 서로 악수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은 모든 지지율이 트럼프에게 쏠리죠. 사실상 여러 기득권들에게선 트럼프가 눈 밖에 나 있는 상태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확실하게 안 잡으면, 예, 얘는 결국에 이기려고 들어올 겁니다. 항상 트럼프는 이기려고 들어오는 놈이기 때문에 이거를 무산하면은 손해되는 거는 트럼프, 김정은 둘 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분석대로, 어, 시장도 대북주가 오늘 다시 살아났죠. 어, 오늘 대북주가 얼마나 살아났냐면 이 시장 종합인데, 자 보시면은 오늘 오월 이십팔일 날 상한가가 몇 개예요? 상한가가 상한가가 육십사 개입니다. 아마 이거는 뭐 역대 뭐를 다 비교, 어떤 자료를 비교해 보면 좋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닷컴 버블 때도 이만큼 안 나왔을 거예요. 상한가가. 아마 솔직히 잘은 모르겠지만 아마 신기록 아닐까 싶어요. 예, 상한가가 육십 개 이상 나오는 거, 뭐 추후에 미래에는 모르겠지만 전무후무하다 봅니다. 이거는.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봐요. 여기 개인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지수는 보합권이에요. 상한가가 육십 개가 넘는데 지수는 보합권입니다. 아주 놀라운 사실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아무튼 대북주가 이만큼 살아났다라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켰고요. 뭐 다 상한가 종목들은 다 대북주예요. 예, 대북주 껴있으니까 뭐 그 정도 알시면 되고, 아, 뭐 시장을 보시면 항상 저는 지수 차트를 봐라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보세요. 예, 보십시오. 지금 일월부터 음? 일월부터 지금 지지라인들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박스권 구간들은 어떤 지방선거라는 모멘텀이라는 아니면 미북 정상회담 이후의 흐름들로 통해서 저는 이 최고점 구백, 구백은 최소 구백 이, 이 라인은 돌파할 거라 봅니다. 저는 이 구백십일까지는 아주 가볍, 가볍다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올해 안에는 반드시 코스닥 활성화 정책, 어, 이렇게 삼아서 올라갈 거라 보고요. 그리고 삼중바닥 다졌습니다. 주가적인 모멘텀 충분히 여러 가지로 좀 존재하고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충분히 코스닥이 더 갈 수 있을 거라 보기 때문에 개인들은 코스닥 지금 좀 투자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clears throat> 코스피를, 아, 이거 일봉으로도 한번 보시면 결국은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 육십일선을 돌파하는, 어, 개별주로 매매했을 때도 맥점인 자리에 있습니다. 예, 똑같아요. 아까 본 거에 대해서, 어, 축소판이라고, 어, 확대판이라고 봐야 되나? 축소판이라고 말해야 되나? 예, 그러니까 좀 더 간단하게 보는 거예요. 똑같아요. 삼중 바닥 다지고 이제 백이십일선까지 왔으면, 어, 주가상으로는 가야죠. 모멘텀 있으면, 예, 펀더멘탈 충분하면 가야죠. 계속 코스닥은 저평가 아닙니까? 예, 가, 가야 되죠. 예. 코스피는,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예, 확대해서 볼, 볼 때, 아, 백팔십 분봉이고요. 백팔십 분봉으로 보면 제일 좋아요. 지수 차트 볼 때는 여러분들도 확인하시고, 자, 추세 나오는 거 보세요. 추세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예. 매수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삼각 수렴 자리. 예, 굳이 뭐 삼각, 삼각형 안 그려도 대충 그어도, 예? 대충 그어도 나오잖아요. 대충 그어도 딱 돌파 자리. 예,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거죠. 예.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나는 매수 타임이라 보고, 어, 좀 더 베팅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베팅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왜 좀 오래, 어, 오랜만에 찍었냐 하면은, 제가 강의를 찍게 되면은, 어, 투심이 살아나서 몰빵 종목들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뇌동 매매를 하기 때문에 사실 장이 안 좋을 때 가능하면 안 찍으려고 해요. 하지만 제가 강의를 안 찍었다고 뭐 무책임하게 하는 건 아니고, 아, 보시면은 여기 무료방이 있어요. 무료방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도움을 드리고 있었고요.
그리고 결국 이 저는 이 영상을 좀 곱씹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삼천 회밖에 안 되는데 여러분들 많이 보셔야 돼요. 예. 주식의 본질로 제가 뚫어드린 거예요. 예. 이렇게 주식은 간단하게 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복잡하게 싹 들어갔다가 그 어려운 것들을 결국 요약해내야 돼요. 이 이천 개 넘는 종목들, 그리고 시장, 시장 상황에서 그 거시 경제들을 다 녹여내려면 미, 계속해서 녹여내야 되고 요약해야 되고 축약해야 되고 압축해야 돼요. 그리고 본인 것만 가, 가져가야 돼요. 내 거, 내 장점. 내가 백이십일 선 종목은 내가 최강자다. 내가 테마주만큼 최강자다. 내가 돌파 매매는 최강자다. 이런 거를 만들어 가야 돼요. 예, 본인의 장점으로만 매매를 계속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폭이 넓어져요. 스펙트럼이. 예, 뭐 쓸데없는 얘기가 좀 진행되고 있는데 결론은 지수상으로 봤을 때 차트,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좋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무슨 종목이냐? 예, 오늘은 무슨 종목이냐 한데, 아, 오늘은 뉴인텍을 좀 진행하겠습니다. 뉴인텍. 네, 뉴인텍인데요. 음, 일단은 보시면 뉴인텍이 지금 올해 초부터 외인 수급이 쭉 들어오고 있어요. 외인 수급이 쭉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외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어, 이런 부분이 뭐 저는 뭐 외인 수급이 들어온다고 해서 뭐 썩 좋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저는 외인 수급 뭐 들어오면 나쁠진 않다. 아, 뭐 참고는 할 수 있는 거죠. 예. 보시면 수급 지표도요. 수급 지표도 이탈 크게 없이 계속해서 담아오는 모습입니다. 뭐 기존에 뭐 거래량을 좀 동반해서 같이 움직였던 모습이고요. 예. 거래량 실으면서 움직이고 있고, 어, 결국에는 지금, 어, 어떤 이제 차트상에서 역배열 구간이 좀 일단락 되는 모습을 좀 여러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까지는 그냥 기술적으로, 예, 그림판 초등학생도, 초등학생 일 학년도 그림 공부하면 다 알 수 있는 거. 예, 빨간색 그래프 올라가니까 좋은 거예요. 예, 여기 이거 색깔 많으니까 좋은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는 거. 이거 내려오다가 이제 멈췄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주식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돈만 들어가면 바보가 돼. 예, 돈만 들어가면 주식이라는 말만 꺼내면 무슨 엄청난 환상이 있을 것 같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항상 어렵게 갔다가 상식선으로 풀어내야 돼요. 예. 그 명강의 명선생들은 쉬운 언어로 표현한다고 하죠. 예. 어떤 쓸데없는 현학적인 말 안 쓰고 그런 걸 몰라서 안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배우는 입장에선 불필요하기 때문에 안 쓰는 겁니다. 자, 뉴인텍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뉴인텍. 일단 차트상으로만 풀어낼게요.
뉴인텍이라는 종목, 일단 뭐 차트 바닥인 거 확인되죠. 주봉 그냥 갔다 올게요. 주봉. 주봉 갔다 올게요. 예, 지금 완전히 바닥을 만들, 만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뭐 목표가까지 나오는데 주봉상에서는, 일봉상에서 쭉 당겨 보면은 역대 이 년 넘는 차트를 보더라도 최저점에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동전주 탈피한 게 얼마 되지 않았고요. 탈피한 모멘텀으로는 이놈은, 이놈, 이 종목은 결국 대표적인 수소차 관련주예요. 수소차 관련주 다 강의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술적인 거부터. 자, 그럼 시가총액 오백억대 종목, 그리고 차트 바닥, 뭐 줄여서 표현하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표현할게요. 이해 안 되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필요하면은 어, 상담 드리니까. 자, 차트 바닥에서도 삼중 바닥, 어, 이거 확인됐죠? 이거 뭐 이해 안 되는 분 없죠? 그리고 외인, 외인 매수, 외인 매수 지금 계속 들어왔다, 쭉 들어왔다. 일월부터 올해 초부터 들어왔다. 자, 이렇게 좀 아주 대표적인 것만 적었습니다. 일단 기술적인 분석. 자, 일단 이 정도만 봐도 메리, 메리트 있죠. 차트상 저가라는 거 메리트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있죠. 자, 그러면은 이 종목, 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결국 주식의 꽃은 재료다. 예, 주식의 꽃은 재료다. 뭐 아까 전 강의에서는 뭐 어떤 뭐 그 뭐 세력의 그 주체 흐름이라든지 무슨 자금의 흐름 이런 거 얘기하더니 뭐 제, 꽃이 재료다 뭐 이러는데, 아, 결국 꽃은 재료예요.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올라가는 거는 재료고, 결국 그거를 살려주는 것은 자금의 흐름이라는 거죠. 그리고 김정은, 트럼프 같은 그런 돌발 행동을 보기 위해서 세력의 주체의 흐름을, 세력의 주체가 누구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 걸 알아야 된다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고, 그 뉴인텍은 아, 이거는 일단 끄고요. 일단 수소차, 수소차 관련돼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거를 조금 본 게 있어가지고 같이 뉴인텍을 보면서 할게요. 아, 그 무료방에서 같이 좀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자, 일단은 아, 일단은 최근에 수소차 정책이 있었어요. 수소차 정책. 네, 수소차 정책. 그 수소차 정책이 정부가 대중교통을 백 퍼센트 전기 수소차, 결국 뭐 수소차는 전기차고, 그러니까 전기차, 수소차, 또 하이브리드차 이렇게 좀 전환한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책적으로도 맞아요. 음, 정부 정책적으로도 정부가 대중교통을 일단은 쭉 적고 나서 나중에 좀 정리를 할게요. 일단 수소차, 수소차 관련해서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현재로서 하고 있는 거는 뭐 수소차, 전기차들은 취득세 감면이라든지 보조금 확대 등을 계속해서 검토를 하고 있죠. 예, 계속해서 좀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고, 여기는 지금 그 수소차에 탑재되는 인버터용 콘덴서 제조업체, 예, 수소차 탑재되는, 탑재되는, 어, 그런 주력 부품들을 얘네가 생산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어, 현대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그 수소차, 전기차들을, 전기차 쫙 이렇게 급등 나오게 했던 원동력 중에 하나가 코나 이브이라는 차량인데, 그때 그 차량이 이만 대 넘는 돌풍으로 이제 좀 여러 가지로 이슈가 되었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최근에 그 이슈 따라서 그 수소차 중 주들이 올랐습니다. 뉴인텍 포함해서요. 뉴인텍 최근에 상승 마찬가지고, 그때 올랐던 게 이제 코나 이브이 이만 대인데 그게 반영이 됐습니다. 주가에. 그 뉴인텍도 그 코나 이브이에 부품을 넣는다는 것들이 이슈가 되면서, 어, 이렇게 같이 올라갔었던 부분이고, 그래서 뭐 주력, 주력 상품은 아까 말했던 인버터용 콘덴서인데, 이 주력 제품 부품을 현대, 기아차 모든 전기차와 수소차에 또 이제 뭐 하이브리드 차량 포함입니다. 독점 납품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미 진행을 하고 있어요. 코나 이브이 때 집중을 받아서 테마를 타고 올라갔었던 이력도 있고요. 지금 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인버터용 컨덴서는 뭐 전문적인 부분이니까 생략을 하고, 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여기서 지금 또 팩트를 또 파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아이오닉, 아이오닉 하이브리드랑 니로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제외한 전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또 아이오닉이랑 니로는 안 들어가는데 뭐 이렇게 하시 마시고 팩트 파악은 본인이 하시면 돼요. 예, 잘 아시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세계 최초로 상용화했던 현대 투싼, 예, 투싼 수소 전기차도 얘네가 납품을 했었고, 지금 그 방금 전에 얘기했었던 차량, 네, 코나에도 얘네가 그, 그 컨덴서를 납품을 했었습니다. 인버터용 컨덴서 주력 제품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사실 대표적인, 어, 수소차 관련주입니다. 수소차 관련주.
그리고 정부 정책 수혜도 받고 있고요. 예, 이게 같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수소차로서도 손색이 없는데 지금 최근에 남북경협주들이 가고 있는데 그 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중에 지금 현재 대장을 잡고 있는 건 철도 관련주인 거 아시죠? 남북철도. 남북철도. 그래서 철도 관련주들이 모조리 가고 있습니다. 모조리 가고 있고 그 과거에 이력이 있는 종목들도 다 가고 있어요. 게다가 차트 바닥이고 시가총액 뉴인텍처럼 오백억밖에 되지 않으면 주목받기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아까 전에 스터디를 좀 진행했었던 부분인데, 어, 과거에 이제 도시철도공사에 얘네가 주력 제품인 컨덴서, 어, 국산화 추진 때 이제 공동 연구개발 엠오유를 체결을 했었죠. 그리고 납품까지 진행했었던 이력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철도 부품 산업 이천십 년에도 경전철용 부품 공급을 했죠. 실질적으로 공급한 이력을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그 사용하고 지금 얘네가 하고 있는 게 이제 중국의 태양광이랑 풍력 콘덴서, 이 콘덴서가 사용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에너지를 가지고 전환을 하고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지금 실질적으로 납품 이력이 있어요. 중국 매출이 잡히, 잡혔었습니다. 이십삼억 매출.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소, 이것도 정부 정책과 연관성이 있고 또 중국에도 납품했던 이력, 이런 부분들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철도뿐만 아니라 뭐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발전, 아, 이런 신재생에너지 쪽으로도 테마가 다수 보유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차트 바닥인 구간에서 보시면 여러 가지 일평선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어, 주가가 밀릴 확률은 좀 적다고 봅니다. 예, 지-, 차트가 뭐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밀릴 확률 적고요. 일단은 철도로도 좀 주목을 받을 수 있고 기본적으로는 수소차 관련주 그리고 정부의 정책에 좀 집중하셔라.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잡소리가 늘어가지고 어, 잡소리가 좀 들어갔는데 이해를 좀 해주시고 이 차트를 잘 기억하세요. 뉴인텍. 뉴인텍 차트를 잘 기억하셔가지고 현재 밀집 이평 구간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아마 주가 수익 내는 데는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종목으로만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이 매매하시면서도 근거가 있기 때문에 떨림 없고, 예?
떨, 떨림 없고 그냥 딱 확신을 가지고 하잖아요. 기술적인 분석도 완벽하고 수급도 완벽하고, 예? 테마도 여러 가지로 있고 테마에서도 정부 정책 확인되는 것들이 다예요. 자, 그럼 이런 뉴인텍 같은 종목으로 매수한다면 여러분들 얼마나 편하게 진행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 외적인 재무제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브이아이피 방에서 무료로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링크 타고 넘어오셔서 어, 무료방 도움 받으시고요. 예, 이런 종목 실시간으로 잡아드려요. 가능하면 철도 테마 갈 때 철도 종목 보면 좋고, 이런 종목 미리미리 알아두는 것 당연히 중요하겠지만은 아, 가능하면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공부해서 여러분들 월급 독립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엄한 데 가서 계좌 털리지 마시고 확실하게 공부하셔가지고 어, 독립하십시오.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 어, 방송 잘 보시고, 그리고 무료방 통해서 또 도움 드릴 거니까 아, 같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아무튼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늦은 시간. 어, 그 저는 이제 내일 또 무, 무료방 또 브이아이피 스터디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